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성경의 맥을 잡아라 30번째 시간입니다. 시간이 정말 빠릅니다. 벌써 30번째예요. 그리고 저희가 출애굽기 22장부터 함께 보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저희가 십계명까지 봤고요. 그다음에 오늘 이 시간에는 하나님이 십계명 다음에 이 백성들에게 주시는 그 말씀들, 어떤 말씀을 주셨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럼 저희 함께 기도하고 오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늘 풍성한 은혜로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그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먹고 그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커너스빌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교회 되게 하시고 믿음으로 살아내는 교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께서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로 함께해 주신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첫 번째로는 언약 백성들의 삶을 보여주셨습니다. 언약 백성들의 삶은 저희가 출애굽기 21장에서 24장을 보면 나와 있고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각종 생활 규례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각종 규례, 십계명을 말씀해 주신 다음에 각종 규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이것은 민법, 상법, 형법 같은 그런 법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 법들에는 가장 두드러지게 나오는 거가 이웃을 긍휼히 여기는 그 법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웃을 사랑하고 긍휼하는 그 마음에 대해서. 이것은 좀 다릅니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리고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법들과는 좀 다른 거예요. 세상에서는 내가 어떻게 하면 부를 더 많이 창출해낼 수 있을까? 혹은 내가 다른 사람과 경쟁해서 그 사람을 누르고 더 높이 올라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어떻게 하든 더 많은 것을 쥐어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데 하나님의 법은 그렇지가 않아요. 예를 들면 우리 나와 있는 것처럼 이삭을 다 줍지 말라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그리고 포도나무도 포도 열매를 다 거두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왜 그랬습니까? 그 남은 곡식들을 주술 수 있는 사람들, 예를 들면 고아든지 아니 과부든지 가난한 사람들이 와서 먹을 것을 가지고 갈 수 있게 그렇게 남겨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룻기를 읽을 때 룻과 보아스의 만남이 그렇죠. 룻이 먹을 게 없어서 그 이방인으로 그 땅에 들어갔을 때 그 남은 곡식들을 줍다가 보아스를 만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법은 이렇게 긍휼히 여기는 법입니다. 그리고 희년도 있습니다. 6년에 한 번씩 땅에 쉬어주게 하는 그런 안식년을 갖게 되고 50년에 한 번씩 땅도 쉬어주고 그다음 노예도 다시 제하여주는 그런 법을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웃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가르치셨고 이것은 더 큰 은혜로 그 백성들에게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이랑 언약식을 맺으셨어요. 그 당시에 그 언약식은 피로 맺어진 그런 언약식입니다. 언약서를 낭독하면서 언약 의식을 가졌는데요. 언약서는 하나님이 주신 모든 말씀과 언약의 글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모세가 12지파를 상징하는 12 기둥을 만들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피를 양들과 그 염소의 그 피를, 그 제물을 잡아서 그 피를 만들어서요. 하나님께 드리고 이렇게 뿌렸는데요. 이것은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 헌신할 것에 대한 그 의식을 말하고 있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 앞에 피로써 나가는 그런 예식에 대해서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언약식에서 피를 제단에 먼저 뿌렸어요. 그 반을. 제단에 뿌리는 것을 무엇을 얘기하냐 하면, 하나님이 책임을 지시겠다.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죽음을 주겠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온전히 책임을 지시겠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그 피의 반을 백성들에게 뿌렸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얘기를 하고 있냐면 이 백성들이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피로써 갚겠다라는 그 약속이었어요. 굉장히 무서운 그런 <laughs> 약속이죠. 그런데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잘 지켰을까요? 우리는 성경을 읽어서 알고 있잖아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다른 신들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가지 못했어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그 피의 값으로 하나님이 징계하셨고 벌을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계속 지고 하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그 유일한 아들을 대속 제물로 주시고 그 어린 양의 피로써 우리를 구원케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 언약의 관계에 있는 그런 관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의 백성들의 이제부터는 내 삶의 상대는 하나님이고 하나님 약속했으니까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겠습니다. 라는 그 고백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은요, 선과 악의 구분을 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게 맞고 어떤 게 틀리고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선과 악, 선악과를 따먹는 그거에 관심 있지 않습니다.
하늘과 땅의 구분을 합니다. 하늘에 속한 것이 무엇이고 땅에 속한 것이 무엇인지에 우리는 관심이 있는 거예요. 하늘에 속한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옳으신 거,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그리고 그거가 맞는 거고, 땅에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세상에서 또 사단이 우리에게 주는 생각들, 세상이 우리를 이렇게 미혹시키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에 대한 그런 분별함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도 이 선악에 대한 구분에 대해서 하나님 것과 아닌 거에 대한 구분은 좁은 문과 넓은 문에 대한 그 비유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가는 그 길은 넓은 문이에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님 우리에게 좁은 문으로 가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문은 많은 사람들이 가지 않는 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갈 때 아, 이게 맞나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마지막을 보게 되면 그 넓은 길로 가는 사람들은 사망에 이르게 되고, 좁은 문으로 가는 사람들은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누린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분별함을 가지고요. 성령님이 주시는 그 분별함으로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를 잘 분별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25장에서 그 사이 29장의 말씀에서는 하나님이 성막에 대해서도 말씀하시고 성소에 대해서도 말씀하시고 이런 것들을 말씀을 하십니다. 그 내용은 저희가 다음 시간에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고요. 30장에서 34장에서 돌판을 주세요. 하나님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돌판으로 받습니다. 성막 설계도를 다 말씀하신 다음에 이 돌판을 주시는데 이것은 하나님 말씀이 새겨진 돌판이에요. 그리고 40일 동안 모세가 하나님의 그 말씀을 받은 거예요. 그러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모세가 없어진 거죠. 40일 동안. 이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모세를 그 리더로 삼고 계속 따라왔는데 지금 모세가 사라진 거예요. 사라진 건 하나님 말씀 받기 위해 갔던 건데 40일 동안이나 이 모세가 나타나지 않으니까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그 돌판을 갖고 내려온 길에 들으니까 소리들이 막 나는 거예요. 이거 무슨 소리지? 이거 노래소리 같은데? 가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을 만들고 거기서 막 노래하면서 춤추고 예배드리고 있는 거죠. 그거에 굉장히 노했습니다, 노예가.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 믿기가 너무나도 어려운 거예요. 1년 동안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말씀 훈련을 시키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눈앞에 리더가 없어지니까 이 백성들이 휘청휘청하는 거죠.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훈련을 받습니다. 그렇죠? 주일날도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 말씀 받고 그 말씀으로 우리가 일주일을 살아갑니다. 일주일을 살아가면서 먼데이부터 토요일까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가 내 마음대로 사는 삶이 아니라 먼데이부터 토요일까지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내는 그런 시간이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다시 나와서 말씀 받고 또 중간에 저희가 수요 공성 공부를 통해서도 그 말씀을 저희가 먹고 또 매일매일 개인적인 그 시간을 통해서 말씀을 먹고 기도하는 그런 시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때로 휘청휘청 될 때도 있어요. 그리고 우상을 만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싫어하세요. 십계명에 또 두 번째 그 우상을 만들지 말라라는 그 계명이 분명히 있고 우상을 만드는 거는 하나님이 주신 생각들이 아니라 사단이 주신 생각이니까 자꾸 우상을 만드는 거죠. 하나님으로 enough하지 않은 것 같으니까, 충분하지 않은 것 같으니까, 하나님 나와 함께 하여 주시고 나에게 은혜를 내려주시고 나의 앞길을 이끄신다고 분명히 성경에 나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보이지 않으니까 눈에 보이는 것들을 따라가는 것. 예, 저희는 정말 주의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책에 보면 이런 레퍼런스가 있더라고요. 아무리 말씀을 많이 듣고 알아도 말씀만 알 때는 금송아지를 만들 수밖에 없다. 받은 말씀을 입으로 시인하고 날마다 고백할 때만 말씀 안에 있는 운동력과 성령님이 역사하심을 누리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 아멘. 말씀만 알아서는 우리가 아무런 능력이 없어요. 그 말씀을 살아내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을 입으로 시인하면서 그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행동하고 그 발걸음을 옮겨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순종이라는 그 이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맥을 계속 따라가고 있잖아요. 우리가 계속 따라가고 있는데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백성으로 만들기 위해서 계속 지금 일하고 계십니다. 그 영적인 흐름이 우리 커너스빌 교회도 흐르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 흐름을 잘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는 사관보다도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강력히 일하시는 그 성령님, 그 하나님 예수님을 저희가 따라가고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럼 오늘은 말씀 여기까지 마치고요. 저희 다음 시간에는 제가 Office Council을 가서 얻고 그 다음 following week에 성막을 가지고 31번째 시간으로 제가 찾아오고요. 이번 주 주일날 10시 반 예배 때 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편안한 저녁 되시고 모두 주일날 뵙겠습니다.